안녕하세요. 천일카센터입니다. 오늘은 맥스크루즈 6인승 차량이 3열을 탈거하고 4인승으로 구조 변경하기 위해서 방문하셨습니다. 의자가 바뀌는 것이 아니면 단순히 탈거는 센서하고 안전벨트 센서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탈거해서 검사소에 방문하시면 검사가 이루어지고, 절차는 열흘 정도 여유 두시고 등록증하고 신분증을 사진 찍어서 천일카센타 제 핸드폰으로 문자로 주시고 입금을 하면 저희가 신청해서 열흘 내로 허가를 받고요. 그 뒤에 검사하러 일정 맞춰서 한번 방문하시면 됩니다. 보험이나 이런 거 동일하고 자동차세도 동일하니까 변경되는 거는 넓은 공간 확보하는 거 요거밖에 없으니까 따로 불이익을 받을 만한 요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천일카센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